잠깐만, 트름 한번 할게요.
어? 음식물 쓰레기 드셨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Fit the size.
<laughs> 아, 저 동네 형 같아.
오스 와쿠텝. 아, 와쿠텝 아니구나.
오늘 짜장면 같이 먹으면서 신발 월드컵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또, 예.
그냥 신발 외형만 보고 아, 이거는 괜찮은 신발이다, 안 괜찮은 신발이다, 이런 거 같이 보는 그런 뭐 디테일한 <laughs> 첫 번째 22년 트렌디한 신발 32강부터 시작할게요.
아. 네.
요 두 신발 어떻게 보십니까, 형님?
파타 같은 경우는 맥스원의 실루엣이 거의 시그니처 같은 거였는데 이렇게 물결을 친단 말이죠. 물결을. 저게 이제 파도예요, 파도. 그래서 너의 영향력을 파도처럼 이렇게 이런 건데 검은색 진짜 예쁘네요.
파타가 이 블랙 컬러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요거 인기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덩크, 조던의 다음 스텝이 맥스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맥스는
스텝이다?
스테디인데 붐은 이렇게 오지 않을 것 같다. 네.
맥스 3개 샀는데 이번에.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가겠습니다. 파타.
네. 조던 1 로우와 맥플이네요.
왼쪽이 호랑이의 해 기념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형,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뭐 호랑이의 해다, 뭐의 해다 해가지고 너무 1차원적으로 그렇게 디자인에 반영하는 거 별로 구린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맞아. 아, 나도 싫어, 나도 싫어. 구려요, 구려요, 구려요. 그리고 이 디자인의 주체는 서구권에서 갖고 있잖아요.
근데 그거 왜 자꾸 하는 거지? 네.
얘네들은 이 해 개념이 없어. 우리는 새해 뭐 호랑이다, 뭐 곰이다, 양이다, 뭐 곰은 없구나. <laughs> 양이다, 뭐 이게 되게 어렸을 때부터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다 띠도 있고.
맞아요.
무슨 띠예요?
전 양띠요.
양띠, 개띠입니다.
무슨 띠죠?
그래서 29개 띠. <laughs> 이런 거가 너무 동양적인 거야. 음력도 되게 신기해해. 어? 야, 너네는 달을 보고 날짜를 셌어? 이런 것부터 야, 너네는 새해가 2월이야? 개 신기하다. 오, 호랑이의 해야? 오, 멋있다 하고 만드는데 우리가 볼 때는
아, 그런 거라서 자꾸 이런 디자인이 나오는 거구나. 아.
그러니까 막 외국인들이 잘 모르고 이상한 한글 문신하고 이런 게 한자도 막 다 틀리고 자유 막 썼는데 기름 유자 쓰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laughs> 맥플.
둘 다 별론데 맥플이 낫다.
이 맥플로 가겠습니다. 야, 이거 두 개. 이 왼쪽에 로우 페이즐리 팩. 이건 얼마 정도 하나요, 형? 30만 원 하려나?
네, 네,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저 페이즐리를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이 제품을 되게 긍정적으로 봅니다. 오른쪽은 뭔지 모르겠네요.
이게 Reproduction of Pound라고 일본에 복각하는 브랜드인데 데크 슈즈를 이렇게 복각을 해가지고 자기네 스타일로 내놓는 거예요.
네. 가격은요?
가격은 지금 30만 원대? 20, 30만 원대?
저는 왼쪽으로 가겠다. 네. 제 스타일대로 한다면. 네.
반다나.
아, 오른쪽 거는 새로운 실루엣이고 약간 맥스 95를 변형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왼쪽은 콜테즈인데 콜테즈의 장점을 다 버리지 않았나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콜테즈 이제 LA의 상징이죠.
네.
유니언도 LA의 상징이고 LA의 상징에 둘이 만나서 만들었는데 너무 많이 갔다.
그쵸. 네. 너무 많이 넣었다, 디자인 요소를.
저거 어떻게 신고 다니겠어요? 근데 오른쪽에 저 제품은 이제 하얀색 모델을 처음에 이미지로 봤는데 너무 예뻐요, 하얀색이.
느낌. 근데 나이키가 점점 자기네 디자인 많이 내려놓는 것 같아요.
네, 네.
완전 새로운 디자인. 이건 뭐 어떻게 보면 이지 700 같기도 하고.
먹고 살 길 찾는 거지. 근데 나는 예쁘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요즘에 제가 좋아하는 룩이나 피터님이 좋아하는 룩이나 오른쪽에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오른쪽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지 700 같은데 이거 진짜 예쁘긴 하다. 이건 드리스 반 노튼의
드리스 반 노튼.
드리스 반 노튼의 padded 슬리퍼 뮬.
네.
그리고 오른쪽은 트래비스 스캇 나이키 맥스. 이거는 뭐 그냥 오른쪽 바로 고르겠네요, 형.
근데 padded라고 하니까 너무나 신선한 시도인 것 같아서 저는 트래비스 스캇 맥스로 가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디스럽트랑 그 다음 이거는 맥스 95.
아, 5.
저는 마음에서 딱 바로 정했어요. 요즘에 맥스가 예뻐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건 디스럽트가 낫지 않나.
네. 오, 디스럽트가 저는 몇 번 보니까 신으면 이상해.
이거는
덩크의 장점은 얄쌍한 그 originality 실루엣이잖아요. 옛날에 그 느낌, 납작하고 얄쌍하고. 근데 디스럽트는 약간 두툼하게 되니까 조금 저는 실루엣이 별로고, 맥스 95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지금 이 제품이 뭔진 모르겠는데 맥스 95는 또 죽을 수가 있죠.
뭐든
뭐가 나와도, OG가 나와도 아울렛에 가는 판인데, 그래서 이거는 진짜 너무 뽑기 힘들다.
그치.
그리고 왼쪽은 너무 카시나 맛이야.
그럼 오른쪽이네, 형.
오른쪽인 것 같아요, 저는.
네.
스테디로 가야죠.
오케이, 오케이.
아, 자, 오른쪽이 새로 나오는 이지 실루엣이고 왼쪽은 이제 트래비스 스캇 맥스.
아, 근데 저 이지 심플한 게 예쁜 것 같아요.
네. 저것도 잘 안 될, 이런 얘기하면 또 싫어하겠지만 아디다스에서 저거가 어렵잖아, 너무 어려워. 근데 왼쪽은 깔끔하잖아요 지금.
깔끔하지?
예. 이거는 왼쪽으로 가야 된다.
<clears throat> 뭔가
근데 문제는 발매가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나오면은 왼쪽이다.
왼쪽이긴 하다.
아, 오케이. 바로 적어놨습니다.
신발만 봤을 때. 자, 왼쪽이 트리플 화이트 올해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오른쪽이 톰삭스의 새로운 신발인데 톰삭스는 트렌드를 만드는 사람 같아.
맞아. 형 근데 그 몇 쪽이나 만들었어요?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도대체?
1.0은 진짜 완전 극극극극 한정이고 2.0도 1.0만큼은 아니지만 하여튼 굉장한 한정이고 지금 뭐 엄청 비싸죠. 1,000만 원대 하니까. 근데 저것도 트렌드가 될 거다. 글로벌 뇌이징을 시킬 능력이 나이키는 있으니까.
야,
트리플 화이트도 굉장히 인기가 많거든요. 하지만 오른쪽 이긴 너무 힘들다.
응.
예. 이거 나오면 오른쪽은 대박이 납니다. 지금 이게 신제품의 이미지인지 모르겠지만 가죽 퀄리티를 보면 옛날에 그 80년대 가죽처럼 반딱반딱하게 하고 aging이 좀 잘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반딱반딱하다. 응.
끈도 크림 색깔이고 야세로 예쁘지만 요거는 한 30명이 갖고 싶어 하는 거, 오른쪽 거는 한 3만 명이 갖고 싶어 하는 거다 라고 저는 생각한다.
그렇지. 와. 야, 슈퍼스.
된장 슈프림 포스냐?
이건 뉴발란스 자운드.
아, 이건 어렵네요. 왜냐면은 자운드도 핫하고 뉴발도 핫하고 나이키와 슈프림 콜라보는 막 그렇게 핫하지 않지만 그래도 나이키 슈프림이고,
저 이거 왜 안 핫한지 궁금해요.
저 퀄리티가 너무 안 좋고 일단 그 다음에 약간 사람들이 생각해도 와 너무 성의 없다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정말 난 이게 너무 슈프림스럽고 멋있던데. 이거 있거든요, 저. 이거랑 올검.
올검도 보면은 일반 나이키 에어포스원 올검보다 퀄리티가 더 떨어져요.
하지만 일부러?
일부러 그런 것 같아. 일부러. 내 생각에는.
왜요?
똑같이 만들어도 너는 다 할 거잖아.
개새끼들. 그래도 형 이걸로 할까요?
나는 근데 왼쪽 걸 사지.
거리에서 많이 보이는 건 사실.
<laughs> 그쵸 그쵸. 노예니까.
아, 그치. 아, 우리는, 그치.
마케팅의 노예니까.
골프 시카고랑, 그 다음에 오른쪽은?
CPFM의 새로운 모델이에요. 덩크라고 하는데, CPFM이 Cactus Plant Flea Market, 저게 이제 퍼렐 윌리엄스의 코디였던 사람이 나와가지고 CPFM이 처음 나왔을 때 이제 퍼렐이 겁나 입어주는 거예요.
야.
퍼렐 패셔니스타인데. 그리고 바로 콜라보를 이지랑 하는 거죠. 콜라보 하면서 바로 나이키와 베이퍼맥스 콜라보를 성공적으로 하면서 이 반열에 올라가는 거죠.
와. 야. 근데 형, 어차피 이거 시카고잖아요.
아니요, 나 오른쪽 건데? 왜냐면 저는 시카고를 이제 이번에 구매했는데 저거를 평상화로 신을 수는 없어요. 신을 수 있다라고는 하는데 조금 맞지 않잖아, 골프화인데. 그리고 저 골프화도 필드 나가면 또 안 좋대요. 연습장이나 스크린에서는 좋지만. 그래서 이도 저도 아닌 나이키의 감성파리의 최종 작품이다.
아.
골프화 신고 다니면 그게 멋이 없잖아요.
아.
나 시카고 없어서 이거 신는 거야 라고 뭐랄까 얘기하고 다니는 것 같잖아.
아! 형, 오른쪽 갈게요.
네, 근데 CPFM은 새로운 실루엣이고 예쁘다.
네. 아!
꼼데포스는 이거 작년에 나왔던 것 같은데,
근데 점점 더 resell가가 오르고 있더라고요.
예, 저게 low top이더라고요. 중간에 뚫려 있고. 근데 지금 뉴발란스 보시면은
이거는 브라운야드라는 브랜드 알아요 혹시?
브라운 야드,
<clears throat> 요즘 한 20대 중후반 친구들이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거든요.
저 같은 저 29살 개띠니까 93.
93? 이번에 브라운야드랑 콜라보해서 나왔는데 사람들이 정말 사고 싶어 하더라고요.
나는 좀 이렇게 확 나 콜라보야! 나 브라운야드야! 이게 아니면 이해가 조금 덜 가더라. 근데 제가 연말에 아이즈 매거진이랑 같이 스니커 어워즈라는 걸 진행했어요.
네.
그 투표를 이제 10,000분이 해주셨는데 올해 브랜드로 2위가 뉴발란스가 차지했거든요.
아, 아디다스랑 뭐 다 제끼고.
다 제끼고.
와, 대단하다.
그래서 뉴발란스의 그 질주가 무섭다.
네.
근데 그 가운데는 당연히 992, 993이 딱 버티고 있지만 그 후발주자들을 이렇게 눈여겨볼 필요도 있고, 그래서 트렌드다 라고 하면 오른쪽 게 맞지 않나. 오른쪽 하겠습니다. 와, 그냥 일반 550 이거는 매장에 가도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네.
그리고 왼쪽은 루이비통
루이비통, 루이비통 예쁘네요. 루이비통 예쁘지만 왼쪽 거 한 8, 90만 원 할 거 아니야.
<coughs> 125만 원입니다.
야, 120만 원 짜장면 몇 그릇이야.
이거 형 35만 원이네.
근데 550 저기 매장에도 있거든요. 콜라보 아닌 거? 그런 거 사시면 어떨까 싶고, 루이비통은 트렌드가 되기는 쉽지 않죠.
저도 5억 원 나은 것 같아요.
네, 550으로 가야죠. 이게 뭐야?
이런 건 처음 봤는데 이거는 끔찍한 혼종 같은데요? 이거 누가 뽑은 거예요, 이거 리스트를.
제 직원이요.
징계 내리세요. 이거는 커스텀이거나 미발매거나 하여튼 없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확인해봐야겠는데?
확인해볼까, 저? 야, 일 똑바로 안 해!
올해 말에 나온다는 루머가 있다. 네, 루머가 있다.
루머가 있다.
아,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오른쪽. 왜냐면 이러고 안 나온 신발들이 부지기수예요.
오른쪽으로. 이 컬러 오렌지 예쁘다.
이야,
와. 저 350 예쁘다고 생각한 적 없는데 이거 보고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거든요.
이거 예쁘죠. 350의 저 왼쪽에 저 강렬한 줄 있잖아요. 벨루가가 또 작년 말에 한번 터졌기 때문에 요 라인에 대한 사람들이 로망. 350 V2는 이 라인이야 라는 생각이 딱 있는데 요게 파란색으로 빵 나와버린다.
너무 예쁘다. 그냥 오른쪽 보지도 말고 왼쪽?
왼쪽. 네, 왼쪽이죠.
오케이.
네. 내 기준이면 오른쪽, 왼쪽은 뭔지 모르겠습니다. 저거. 신기도 불편할 거고 발냄새 날 것 같고.
<laughs>
저거 발바닥도 나무로 된 거 아니에요?
자, 이제 16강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텐션 올려가지고요. 여기 둘 중에 하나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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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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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고래.
범고래 오지다.
오케이.
자, 왼쪽, 왼쪽, 왼쪽.
하나, 둘, 셋. 왼쪽, 왜 아까 전에 이거.
550이다, 550. CPF 멋있는데 좀 어렵다.
어렵다. 오케이.
어렵다, 어렵다. 예, 550은 지금 세다.
오케이. 이 다음에 두 개 나왔습니다. 왼쪽이지. 고민 솔직히 안 하고 왼쪽이야. 신발 두 개 중에 뭐 하나 줄게 하면은.
아, 왼쪽입니다, 왼쪽입니다.
<laughs> 야, 반다나.
왼쪽입니다! 오른쪽이 오른쪽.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에어포스 1에 저런 식의 색깔이 들어간 것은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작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차라리 좀 이렇게 컬러풀한 거 가고 싶으면 덩크나 조던으로 가고, 포스는 깔끔한 거.
맞습니다, 맞습니다. 기본으로.
기본으로.
오른쪽은 트렌드한 것 같다.
네, 오케이.
네.
저는 오른쪽이.
오른쪽이 새로운 문화를 만들 것 같다.
맞아, 맞아.
네.
트릭!
베이퍼맥스 플러스랑 맥스 95. 맥스 95는 너무 하얀색이라서 안 되겠다. 왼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실착용으로 무난무난하게. 예.
아, 맥스 95 이거 두 개 샀는데.
맥스고가 아무리 심폐소생술을 해도 안 되더라고요. 아, 이거는 스타일이 너무 다른데? 사진 느낌부터 나무바닥에 찍었잖아요. 이런 느낌인 거고, 요거는 신발만 보라는 하얀 배경. 나만 있으면 되잖아, 너. 하이프냐 감성이냐 이건데. 아, 하이프 가겠습니다. 하이프.
하입?
네.
형, 웬일로.
추억의 하이프니까요. 네, 350. 아하! 탐삭스 가겠습니다. 탐삭스의 팬이기도 하고 저런 실루엣은 처음 봤고, 그 다음에 그냥 앞에 덮는 바지에다 신으면 예쁠 것 같은데?
저 처음 봤어요.
예.
인정하겠습니다. 인정하겠습니다. 바로 8강으로 가겠습니다.
아, 왼쪽이죠.
왼쪽이잖아. 네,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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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네, 왼쪽입니다.
왼쪽이죠, 왼쪽.
아, 왼쪽이요.
왼쪽이지.
어느 정도 이제 의견이, 아, 이거는 형, 저는, 와.
왼쪽이죠.
와, 이건 예쁘다.
갖고 싶다. 아하, 난 또 여기서 무슨 생각하냐면,
나이키와 뉴발란스에 어쩔 수 없는 벽이 있다.
그러니까 근데 뉴발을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지.
에.
근데 둘 중에 뭐가 질래 하면 드레이크를 갖고 싶은 거야.
아,
드레이크죠, 드레이크. 예.
나 뉴발이 좋긴 한데.
새로운 디자인이니까. 와, 죽겠네.
<laughs>
아, 준다는 사람 없는데 왜 이렇게 누가 준다고 생각하게 되지?
야. <laughs> 이거 두 개는 못 고르겠다. 와.
아, 왼쪽 가겠습니다.
왼쪽.
그리고 이게 아마 발매되면 덩크 하이가 안 비싸니까 싸지 않을까?
잠깐만, 틀어 한번 할게요.
음식물 쓰레기 드셨어요? 이거 냄새가 어제 분리수거할 때 맡은 냄새인데 이거?
<laughs> 오른쪽으로 갈까요?
저 나이키 swoosh도 보세요. 지 맘대로 그었잖아요. 저 swoosh 각도랑 저런 게 말이 안 되는 건데 나는 탐삭 쓰니까. 예, 오른쪽입니다. 아!
결승전입니다.
아!
결승전입니다. 하나, 둘, 셋, 왼쪽!
꼴이에요. 오른쪽.
아, 왜 오른쪽이야, 갑자기. 이거.
이렇게 붙여놓고 보니까 탐삭스가 어려운 신발이네.
아, 이렇게 붙여놓고 보니까, 형 지금 <laughs> 쉬는 거 뭐예요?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뭔가요?
이거 코트 퍼플 조던 1.
코트 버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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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런 쉐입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
그래서 빈티지라서 저거는 어디에 붙여도 빠지는 게 하나도 없어.
저는 지금 생각하면 로우보다는 하이로 사는 게 낫지 않나. 지금 구매할 거면.
저도 항상 그 얘기를 합니다. 덩크는 하이다. 하이가 근본이다. 하이가 더 예쁘다. 그래서 이 제품이 나오면 저는 필구를 하겠다. 그리고 이게 지금 안쪽 실루엣인데 바깥쪽 실루엣을 보면 좀 더 와닿으실 텐데 너무 예쁜 신발이고 요걸 사셔라.
네.
그리고 하이이기 때문에 resell가가 낮을 것을 기대하자.
그리고 기본 덩크 하이보다 이 빈티지한 느낌이 좋다.
너무너무 좋다. 제가 개코 형이랑 찍었을 때 개코 형이 실제로 2000년대 초반에 나이키한테 시딩 받은 세 개의 색깔을 그대로 갖고 있는데 그게 딱 이 모습이에요.
네. 와, 근데 2000년대 초반부터 나이키에 협찬받는 남자의 삶이란 되게 궁금한데요?
다 친구들 주더라고요. 너무 많으니까 신발이. 공연 때 한 번 신고 다 주더라고요. 왜 나는 형을 늦게 알았을까?
<laughs>
아, 맞다. 얼마 전에 개그맨 황재성님을 만났어요.
네.
그분이 엄청 자주 본다고.
황재성님?
네.
그분, 맞아.
애미야 물 좀 다오.
영광인데요? 신기하다.
애미야 국이 싸다.
형, 신기하다.
그래서 오늘 내가 오자고, 같이 오자고. 근데 오늘 스케줄이 있어서 못 온다고. 내일도 안 된대요. 그래서 모레부터 제가 안 돼가지고 다음에.
형, 그냥 예의상 그 한 마리인데 형이 너무 깊게 만나러 가자 그러니까.
아니야. 딱 그랬어. 핏더사이즈님이랑 런업님이랑 와디님만 본다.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밥 맛있게 잘 먹었다. 이거 쓸 수 있겠죠? <laughs> 영상 그냥 계속 먹기만 한 것 같은데.
점심시간에 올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와디의신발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새끼야 뀨! 네, 새끼야 뀨 해주세요.
새끼야 끼.
뀨! <laughs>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